광명 특성급 제십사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오늘의 열네 번째 경주 특성급 제십사 경주 책임선두 사 번 김민준 선수입니다. 사 번의 김민준 선수 뒤로 칠 번의 왕지현 선수, 바깥쪽 육 번의 김범 선수, 여섯 일 번의 김민철 선수와 이 번 박진영 선수, 바깥쪽 삼 번 정혜민 선수, 그리고 대열 마지막에서 올라오는 선수 오 번 박병하 선수입니다. 삼 번의 정혜민 선수가 사 번 뒤쪽 그리고 옆쪽에서 경주를 펼쳐갑니다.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선두 자리로 나서기 시작하는 삼 번의 정혜민 선수, 그리고 외선 타고 있는 칠 번의 왕지현 선수가 정혜민 선수 이어 들어가고 육 번의 김범수 선수가 올라와서 정혜민 선수에게 선두 자리 요구할 듯 보입니다. 김범수 선수가 올라왔습니다. 정혜민 선수가 김범 선수에게 선두 자리를 내줬습니다. 김범 선수 역시 긴거리 승부가 충분히 가능한 선수. 바깥쪽에 사 번의 김민준 선수가 다시 올라와서 본연의 자리였던 선두 자리로 올라서기 위해 속도를 올려봅니다. 육 번의 김범수 선수 앞쪽에 위치하면서 사 번의 김민준이 다시 선두가 됐고 정혜민 선수는 김민준 선수 뒤를 선택했습니다. 그 이어 들어가는 선수는 칠 번의 왕지현 선수. 뒤쪽에는 대열의 변화가 크게 없습니다. 이 번의 박진영 선수 그리고 오 번 박병하 선수 그리고 일 번의 김민철 선수는 크게 변화가 없다가 이제 이번에 박진영 선수가 바깥쪽으로 올라오고 뒤따라가는 뒤쪽에 후미권 선수들, 오 번에 박병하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 가져가자 삼 번에 정혜민 선수가 살짝 살짝 견제를 했고 결국 오 번에 박병하 선수가 선두 유도 혜택 벗어나자마자 선두가 됐습니다. 오 번에 박병하 선수 뒤쪽에 이 번에 박진영 선수 그리고 일 번 김민철 선수, 이전에 있었던 후미 선수들이 앞선을 장악한 상황. 여기서 육 번의 김범 선수가 타종선 지나면서 속도 내기 시작했습니다. 오 번과 육 번, 육 번과 오 번의 힘싸움 속에 그 뒤쪽에는 안쪽 이 번 박진영, 바깥쪽 삼 번 정혜민입니다. 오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 그리고 뒤쪽 일 번, 사 번, 칠 번입니다. 오 번의 박병하 선수가 버티고 있는 가운데 삼 번의 정혜민 선수가 이 단 저치기, 뒤쪽에 사 번의 김민준이 따라갑니다. 삼 번, 사 번 그리고 뒤쪽에 칠 번의 왕지현까지 삼 번, 사 번, 칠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입니다. 앞쪽에서 치열한 싸움이 펼쳐질 때 뒤쪽에 힘을 아껴놨던 삼 번의 정혜민 선수가 젖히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